여러분, 오늘이죠. 그들의 라방이 있는 날. 저 솔직하게 말할게요. 밤설침, 진짜로 설침, 구라 아님. 오늘 밤 그들이 옵니다. 현재 그들이 차를 타고 이동을 했죠. 일단 현규 인스스, 나연이랑 희두, 나은이는 같은 차에 탄 걸로 보이고, 이 사진은 얼마 전에 현규가 스포했던 그 의상을 이모티콘으로 또 스포를 했네요. 역시 광기. 그리고 방금 사진이 하나 올라옵니다. 도착 사진. 벌써부터 여기가 어딘지 안내해주는 댓글이 있고, 역시 우리는 대한민국 네티즌입니다. 딱 보아하니 위에서부터 희두, 나연, 지수, 나은, 해은으로 보입니다. 단체 사진에서도 그녀는 눈에 팍 띄네요. <laughs> 쿠키. 해은이 인스스로 또 사진 업로드. 야, 이거 라방 때 출 거야 뉴진스? 와우. <laughs> 현재 댓글 반응은 오자마자 쿠키 먹는 거 귀엽노 크크크. 해은이 하키장 때처럼 또 흰옷 입었네. 전신자 존버한다. 아 진짜 개기야구 크크크. 하연주로 데뷔 소치. 이거 뭔 소리야 이거. 해은이 굴보쌈 옷 입고 갔네. 귀여워. 뉴진스 누가 찍은 건데? 쿠키 먹고 춤추냐고 크크크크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